아토피의 근본적인 원인은 폐로 보고 있는데, 특히 동의보감에서는 폐주피부라고 하여서 폐가 피부의 호흡을 주관한다라는 뜻입니다. 폐에서 열독을 잘 발산하지 못할 때 열독이 피부에 쌓여서 생기는 게 아토피로 보고 있는.
녹두는 신, 아, 식탁 위에 음식만 바꿔도 아토피 증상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
녹두는 예로부터 백 가지 독을 풀어준다고 할 정도로 독성 배출 기능이 강한데요. 성질이 차가워서 열을 내려주고 기운을 맑게 하고 해독작용에 강한 효능이 있습니다.
녹두는 신진대사를 활발히 해주고 면역력을 증강시켜주며 피부 세포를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 버섯에는 피부 면역을 개선시켜주는 비타민 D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제대로 알고 조금만 신경 쓴다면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습니다.